충격적인 사실은 우리가 매일 거울로 보는 얼굴은 나의 실제 얼굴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거울을 통해서 얼굴을 보기 때문에 당신이 매일 거울을 통해 보는 얼굴은 당신의 실제 얼굴이 아니라 실제 얼굴을 좌우 반전한 거울상입니다. 그래서 본인의 얼굴을 사진을 찍어서 보면 매우 어색한데요. 그 어색한 얼굴이 실제로는 본인 얼굴인 거죠. 셀카를 찍을 때 거울로 본 것처럼 좌우 반전한 사진을 많이 쓰는데 사실 그 사진은 본인만 익숙하지 남들에겐 매우 생소한 얼굴입니다.
그럼 본인의 실제 얼굴은 어떻게 알 수 있나요?
실제 얼굴을 보려면 거울 두 개를 구십 도로 붙여서 좌우 반전이 돼서 보이게 나오는 상품도 있고요. 더 쉬운 방법은 핸드폰으로 셀카를 찍은 다음에 좌우를 반전시키는 방법도 있을 것 같습니다.
본인의 실제 얼굴을 마주하면 되게 어색하거든요. 그 이유가 대체 뭘까요?
자기가 알고 있는 얼굴하고 좌우가 바뀐 얼굴을 보게 되면 원래 얼굴하고 차이가 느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어색하는 건데요. 특히 좌우가 대칭에 가까운 사람은 사실은 그 차이가 적기 때문에 덜 어색하고요. 좌우의 비대칭이 큰 사람은 그 차이가 더 크기 때문에 더 많이 어색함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실제로는 모든 사람이 다 비대칭이기 때문에 비대칭이 없는 완전 대칭인 얼굴도 사실은 약간 어색합니다. 실제로 그래서 에이아이나 그래픽 같은 데서 좌우가 똑같은 얼굴을 보면 실제 얼굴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드는 이유도 그래서 그런 건데요. 그래서 요즘은 에이아이들도 사람 얼굴을 그릴 때 약간씩 비대칭으로 만드는 걸 보게 되는데 공부를 계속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요. 우리나라 조각 작가 중에 문신이라는 작가분이 있으신데 작품들을 보면 좌우가 약간씩 비대칭으로 일부러 만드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실제 생물은 좌우가 비대칭이기 때문에 살아있는 조각 같은 느낌을 주기 위해서 약간의 비대칭을 만들었다고 하는 재미있는 얘기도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좌우 얼굴 중에서 사진이 잘 나오는 방향이 있고 사진 찍을 때 주로 그쪽으로 찍기도 하는데 이거는 왜 그런 걸까요?
사람이 좌우가 다르다고 말씀드렸는데요. 한쪽은 크고 한쪽은 좀 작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보통 사람들은 작은 쪽 얼굴이 예쁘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많아서 일반적으로는 양쪽 중에서 조금 작은 쪽 얼굴 방향을 조금 더 예쁘다고 생각합니다. 통계적으로 볼 때 턱이 한쪽으로 휘게 되는데요. 확률적으로는 본인의 왼쪽으로 휘게 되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턱이 왼쪽으로 휘게 되면 왼쪽 얼굴이 짧고 오른쪽 얼굴이 조금 더 길게 되는데 이러면은 왼쪽 얼굴이 예쁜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사람들 중에서 통계적으로 볼 때는 본인의 왼쪽 얼굴이 더 예쁘다고 하는 사람들을 많이 만나게 됩니다. 네, 요즘은 셀카가 워낙 잘 나와서 핸드폰 카메라로 셀카를 찍으면은 잘 알 수 있는데요. 어, 일단 셀카를 찍을 때 좌우 기울어지지 않고 최대한 똑바로 찍은 다음에 좌우 반전을 시켜가면서 보면 왼쪽 오른쪽 눈높이가 달라지거나 코가 휘거나 턱의 모양이 바뀌는 걸 보고 본인의 어느 부분이 얼만큼 비대칭인지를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사람은 대칭적인 부분에 대해서 매우 편안함을 느끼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대칭이 심하면 좋지 못한 인상을 줄 수 있는데요. 특히나 턱이 한쪽으로 돌아간 비대칭은 입술이 한쪽으로 기울어지게 되는데, 그 입술이 한쪽으로 기울어진 부분이 약간 비웃는 인상하고 비슷해서 상대방에게 좋지 못한 인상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형태의 비대칭은 우리나라 안동 하회탈이나 서양에서도 오래된 탈 중에서 보면 입술하고 턱이 한쪽으로 기울어진 가면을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는데요. 시대를 막론하고 굉장히 상대에게 독특한 인상을 줬기 때문에 이런 가면들이 남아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심한 비대칭은 상대에게 좀 강한 인상을 주는 것 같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모든 얼굴형은 기본적으로 유전적인 요소가 가장 많습니다. 하지만 유전 말고도 생활습관과 관련된 부분이 있는데요. 이런 생활습관과 관련된 부분은 우리가 신경 쓰면 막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제일 안 좋은 건 지속적으로 턱을 개는 습관입니다. 특히 성장기에 한쪽 턱을 지속적으로 개면 턱의 성장에 영향을 미쳐서 비대칭을 유발할 수 있고요. 또 씹는 습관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한쪽으로만 지속적으로 씹으면 그쪽 턱만 커지고 반대쪽 턱이 덜 커지는 양상이 발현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외상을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특히 턱관절의 외상은 턱의 성장하고 매우 관련이 많습니다. 어린 아이들이 턱의 바닥을 굉장히 세게 박으면 그때 이제 턱관절에 미세한 골절 같은 게 생길 수가 있게 되는데요. 턱의 성장이 턱관절에서부터 시작되기 때문에 턱관절에 이런 손상을 받으면 한쪽 턱이 덜 자라는 경향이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매우 주의가 필요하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다 자라서 얼굴에 비대칭이 생긴 경우에는 수술을 하지 않고 바꿀 방법이 굉장히 적은 편이고요. 얼굴형을 바꿀 수 있는 수술이 크게 안면윤곽술하고 양악수술이 있습니다. 안면윤곽술은 얼굴의 크기를 바꿀 수 있어가지고 광대의 크기가 다른 경우에는 광대 축소술로, 턱의 크기가 다르면 턱 축소술로, 턱끝이 모양이 다르면 턱끝 수술, 이 세 가지 수술을 적절하게 사용을 하여 크기 비대칭이 있는 경우에는 안면윤곽술로 교정할 수 있고요. 턱의 위치 비대칭이 있으면 양악수술로 교정하는데요. 턱의 위치 비대칭이 있는지를 진단하는 가장 쉬운 방법은 입술이 삐뚤어진지를 보는 겁니다. 턱에 따라서 입술이 그쪽 방향으로 같이 기울어지는 게 일반적이다. 그래서 거울을 자세히 봤을 때 입술이 평행하지 않고 턱이 기울어진 쪽으로 입술이 돌아갔다, 이런 경우에는 턱이 한쪽으로 돌아간 비대칭일 확률이 높고 안면윤곽술은 효과가 좀 제한적이고 양악수술을 해서 이 비대칭을 교정해야 될 필요성이 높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얼굴형 수술들은 기본적으로는 얼굴뼈 성장이 다 자란 다음에 하는 게 원칙입니다. 일반적인 나이를 말씀드리면 여자는 고이 겨울방학, 남자는 고삼 겨울방학 보통 이렇게 말씀드리는데요. 이보다 좀 일찍 하려고 하면 성장판 검사를 하고 실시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건 이제 원칙적인 얘기고요. 이런 얼굴 비대칭 같은 게 심한 경우엔 정상적인 학교 생활이나 교우관계, 사회생활이 어려운 경우들도 있는데요. 이런 게 심각하게 문제가 될 때는 차후에 재수술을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감안하고 보다 일찍 교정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가 심각할 경우에는 빨리 전문가를 찾아가서 진단을 받아봐서 교정을 어떻게 할지를 상의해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얼굴 비대칭에 대해서 말씀드려 봤는데요. 혹시 어, 본인의 얼굴에 비대칭이 있으시거나 좀 좋지 않은 인상을 가지고 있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오늘 영상을 잘 참고하시고요. 영상 보시면서 궁금한 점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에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페이스라인성형외과 대표원장 이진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